충남 아산입니다.
충남 아산에서는 어떻게 사투리를 어떻게 해요?
근데 되게 화나도 충청남도 분들은 화난 거를 직설적으로 잘 안 하세요.
예. 예. 화날, 화날 때 어떻게 말해요?
애둘러 말씀하세요. 애둘. 그러니까 되게 예를 들면, 아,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리면, 옛날에 지역위원장 할 때 동네에 이제 지지자들, 그때 이명박 그 대통령이 세종시를, 세종시로 그 행정수도 이전하는 걸 반대하면서 이제 어, 부, 부결이 됐어요.
할 텐데. 예. 예.
그래서 충청도 사람들이 이제 충남 사람들이 데모하러 가는데 친구들하고 이제 삼겹살 먹으면서 이 친구들 데리고 가려고 술 막 먹으면서, 야, 우리 무시하는 거 아니야? 네, 그런 이야기 할 거 아니에요. 야, 이거 진짜 우리 앵간한 거 아니야? 야, 이거는 아니요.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친구들하고 그런 이야기, 이제, 이제 다음 날 집회 데리고 가려고 삼겹살 소주 먹으면서 친구들, 아, 그럼 충청도 애들이 맞아, 우리 무시하는 겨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만히 들어요.
예.
가만히 듣고 제가 막 한 삼십 분을 막 열심히 이야기를 하면 저 새끼 왜 저려? 저 그 속에서 훈식이 거기 땅 있는 게 벼. 그래, 거기까지도 괜찮아. 거기까지도 괜찮은데 그렇게 해서 데모, 집회를 하러 가잖아요.
예. 또 가긴 가요?
그러면은 우리 가죠.
또.
다 가요.
어.
우리 또 우리가 독립운동가가 많은 동네예요.
말은 그렇게 하면서도.
말은 그렇게 해도 <laughs> 괘씸한 거에 대해서는 되게 오랫동안 꾸준하게 생각하는 분들이거든요.
어. 예. 근데 그렇게 괘씸해도 그 정도, 예.
그 정도 말하고 더 재미있는 건 그리고 나, 재밌는 건 <laughs> 그리고 나서 다음날 가, 집회를 갔어요.
땅, 땅 있는가 비요. 어. 예.
그럼 이제 어르신들 있고 다 이제 동네 분들 있잖아요. 그러면 야, 넌 여기 왜 왔어? 훈식이 땅값 때문에 왔슈. 근데 이게 뭐냐면 분노하고 화나는데도 그걸 애둘러 그렇게 말씀하세요. 근데 왜냐면 왜 왔는지 알잖아요. 그리고 그걸 들어도 직자적으로 확 이렇게 말하는 스타일이 아니라, 아, 훈식이 땅값 때문에 왔슈.
어.
아유, 너도 그래. 나도 소문 들었어. 어르신하고 같이 그런 대화하고. 예. 저희들이 이렇게 표현 잘 안 하는데 마음은 되게 단심은 있습니다.